매주 화요일 소비자 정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격주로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 연결해서 소비자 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 김정현 지원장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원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소비자 정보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은 한국소비자원과 어, 소비자단체, 광역지자체가 공동으로 참여하고 있는 전국 단위 통합 콜센터인 일삼칠이 소비자상담센터로 접수된 어, 대구 시민들의 작년 한 해 동안의 소비자 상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어, 전체적인 상담 접수 추이와 주자치단체별, 어, 접수 기간별, 어, 상담 품목별, 소비자 연령별 등으로 구분해서 분석한 결과와 함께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해 일 년 동안 대구 시민들의 전체 상담은 어느 정도 들어왔습니까?
네, 이천이십일 년도 대구 시민들이 상담을 요청한 건수는요, 총 이만 칠천백오십삼 건으로 확인됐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접수된 삼만 천이백칠십삼 건보다 십삼 점 이 퍼센트인 사천백이십 건이 감소했는데요.
네.
어, 코로나십구 상황의 장기화로 인해서 소비 환경의 변화와, 어, 소비 위축에 따른 것으로 보이고요. 어, 특히 여행이나 항공여객 운송 서비스 관련, 어, 사건들이 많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전국적으로도 동일한 이유로 소비자 상담 건수가 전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인 팔만 천구백삼십오 건이 감소하였습니다.
네, 조금씩 감소를 했는데요. 기초자치단체와 이 접수 기간별로 소비자 상담의 추이는 어떻습니까?
네, 전체 이만 칠천백오십삼 건 중에, 어, 기초자치단체가 확인 가능한 만 천백오십이 건 중에, 어, 거주 인구가 많은 순으로 상담도 많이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네.
어, 달서구가 이천육백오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어, 수성구가 이천백십이 건, 어, 북구가 천구백사십삼 건, 어, 동구가 천육백육십육 건의 순으로 접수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접수 기간별로는, 어, 팔월이 이천육백칠십칠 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이월이 천팔백구십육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어, 작년의 경우, 어, 팔월에 특별히 상담이 많이 접수된 이유는, 어, 신유형 상품권으로 분류되고 있는 머지포인트에 상품권 포인트 사용처 제한 등과 같은 계약 불이행에 따른 환급 관련 문의가 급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접수 상위 품목들 또 증가율이 가장 높은 품목은 어떤 품목이었습니까?
네, 작년에 대구 시민들이 가장 많이 상담을 신청한 상위 다섯 개 품목으로는요, 어, 주식 리딩 서비스라고 하는 유사투자 자문이 천오백육십칠 건으로 가장 많았는데요. 어, 그 다음으로는 의류 섬유가 천팔십 건, 어, 신유형 상품권이 구백팔십삼 건, 이동전화 서비스가 팔백오십이 건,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가 칠백이 건의 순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증가율이 가장 높은 품목인, 어, 신용 상품권은 이천이십 년에는 팔십삼 건이, 어, 접수된 반면에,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백팔십삼 건이 접수되어서 천팔십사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좀 연령별로 봤으면 하는데 어, 접수 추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연령 확인이 가능한 이만 오천구백육십오 건 중에, 어, 사십 대가 칠천삼백육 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예.
그 다음으로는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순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연령별 접수 품목에 대해서도 분석해 봤는데요. 이십 대 소비자는 이천이십 년도와 동일하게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가 가장 많았고요. 어, 삼십 대에서는 신유형 상품권에 대한 상담이 가장 많았던 반면에, 어, 사십 대 이상에서는 유사투자 자문 관련 상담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어, 고수익 투자 정보 광고에 현혹되어서 음, 유사투자 자문 서비스에 가입했다가 피해를 입는 사례가 앞으로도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뭐 아무래도 연령이 높아질수록 이 주식과 같은 이 재테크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을 텐데, 자, 유사투자 자문과 관련한 이 대표 사례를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소비자 A씨는 광고 전화를 통해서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설명을 듣고요. 십팔 개월 동안 주식 정보 제공 서비스와, 어, 트레이딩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제공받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총 이백구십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어, 그런데 사업자가 제공하는 주식 정보를 통해서, 어, 수익은커녕 투자 손실이 발생해서, 어, 계약 해지를 요청했지만은 환급을 거부당했다면서 접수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어, 이 사례의 경우에는 총 계약 기간이 십팔 개월이기 때문에, 음, 방문 판매법에 따라서 일 개월 이상에 걸쳐 계속적으로 또는 부정기적으로 재화 등을 공급하는 계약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와 함께 환급을 요구할 수 있는데요. 환급 기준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의 인터넷 컨텐츠업에 따라서, 어, 이용 일수에 따른 일할 계산한 금액과 총 계약 금액의 십 퍼센트를 위약금으로 하고요.
음. 예.
어, 실제로 제공받은, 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그 가치에 대한 평가 금액 일부를 제외하고 환급받는 것으로 원만하게 해결되었습니다.
음. 예. 네. 전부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환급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판매 방법 또 성별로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대면에서 거래하는 일반 판매가, 어, 만 이천백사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는데요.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국내 온라인 거래가 칠백이 건, 전화권유 판매가 천팔백십이 건, 어, 티비 홈쇼핑이 오백구십삼 건의 순으로 접수되었고요. 이 중에는, 어, 전화권유 판매에 있어서 이천이십 년 대비 사십육 점 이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작년에 대구 시민이 가장 많이 상담한 유사 투자 자문의 경우에는 팔십 점 사 퍼센트가, 어, 전화 권유로 이루어졌기 때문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참고로 그 대면 거래인 일반 판매인 경우에는 물건을 확인하고 구입하기 때문에, 어, 청약 철회를 하기는 쉽지가 않을 수 있는데요. 어, 방문 판매법이나, 어, 전자상거래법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방문 판매는 십사 일, 어, 전자상거래는 칠 일 이내에 물건에 대한 훼손이나 가치 하락이 없는 경우와, 어, 사업자가 재판매할 수준에 있는 경우에는, 어, 청약 철회를 통해서 왕복 배송비 정도만 부담하고요. 환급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별로 보면은, 어, 남성보다 여성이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상담이 많았는데요.
네.
여성 소비자는 의류 섬유가 팔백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던 반면에, 어, 남성 소비자는 유사 투자 자문이 구백사십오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음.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도 소비자 상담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자, 올해 대구지역 소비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작년 소비자 상담 중 가장 증가율이 높은, 어, 신유형 상품권의 경우에는, 어, 머지포인트 사태로 인해서 일회성 이슈이긴 하지만, 어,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종업체를 통해서 언제든지 동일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파격적인 할인 혜택을 제시하고 있다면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유사투자 자문의 경우에는 대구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가장 많이 접수되기도 했었는데요. 앞으로 더 늘었으면 늘었지 줄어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피해 예방을 위해서는 높은 수익률을 제시한다면 어, 의심부터 하시고요. 음, 계약을 꼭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시면은 계약 해지와 환급 조건을 포함해서 계약 내용 전반에 대해서 사전에 꼼꼼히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국번 없이 일삼칠이로 전화하시면은 무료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소비자 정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 김정현 지원장이었습니다.